안녕하세요, 태양난원입니다. 제가 한 일주일 정도 영상을 못 올렸었는데요. 제가 정말 운이 안 좋게도 고속도로에서 고라니와 사고가 크게 나가지고요, 병원에 입원을 했었습니다. 정말 이번에도 깨달은 건데요, 밤 운전 엄청 조심하셔야 되고요, 항상 저속 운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조금 몸이 안 좋아서 통원 치료를 받고 있는데요, 뭐 판매 영상보다는 아주 이쁜 꽃이 달려 있어 가지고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아주 뭐 최상급의 홍초 홍화입니다. 많은 분들이 홍화 홍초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, 홍초 홍화가 맞고요, 홍초 홍화가 아닌 홍하입니다. 홍하. 홍화를 피우고요, 화형도 아주 동글동글한 아주 특상급의 상태입니다. 저희가 뭐 최상작들을 정말 많이 키우는데요, 꽃이 그렇게 많이는 안 나와 가지고 지금 나온 것들은 한 세 화분밖에 되지 않습니다. 신화가 빨간색으로 나와서요, 아주 아주 이쁜 난초입니다. 중국에서도 선물용 난초 중에서도 일 등이고요, 가격이 절대 저렴하지 않은 그런 귀한 난초입니다. 처음 올라올 때는요, 꽃송이가 이렇게 올망졸망하고 아주 붉게 아주 이쁘게 올라옵니다. 만개해서도요, 향기가 상당히 좋고요, 아주 뭐 하나 빠짐이 없는 그런 특급 난초입니다. 이게 잎도 빨간색이고요, 향기도 나고 꽃도 이쁘다 보니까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난초고요. 이게 녹이 많이 껴 있어 가지고 강한 빛에도 잘 버틸 수 있는 그런 생존력이 있습니다. 일반 춘란보다는 밝게 키우셔도 되고요, 온도도 조금 더 주셔도 잘 큰답니다. 난초과 중에서는 건란 쪽에 속하고요, 중국에서는 남방 쪽이나 대만 쪽에 많이 자생하는 난초입니다. 홍초는요, 자생종은 아니에요. 뭐 홍초는 정말 많은 분들이 키우고 계시고요, 예전에는 제가 촉당 십만 원에 많이 거래가 됐던 난초입니다. 오늘은 아주 저렴하게 판매를 할 생각이고요. 이런 최상작들은 좀 가격 부담이 되기 때문에 전진촉으로 한두 촉만 분주를 해서 많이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한 달 정도 뒤면요, 꽃이 많이 개화를 할 테니까요, 많이 농장 놀러 오셔서 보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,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.